이재명 대표가 이야기했던 무상 에이아이 정책이라는 것은 그냥 본인이 브랜드화한 무상 시리즈와 에이아이를 엮은 참 멍청한 발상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재원을 어떻게 조달할지 물어보면은 젠비디아 같은 얘기는 하고 있고, 저는 이게 완전히 하나의 사이클처럼 다람쥐 쳇바퀴 도는 멍청한 이야기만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어떻게 에이아이 비전을 보겠습니까? 저는 이재명 대표는 아까 제가 말했던 부분에서 단언코 미래를 향해 갈 수 없는 인물이다, 이렇게 단언하고요. 티케이 지역 일정에 몰두해서 사실 보수의 자존심을 다시 세우는 일에 매진했다면은 이제는 제가 말했던 미래를 위해서 어떤 비전을 보여줄지를 위해서 장소를 고릅니다. 그래서 저는 원래 제가 아이티 개발자 출신이기 때문에 저에게 가장 친숙하고 제가 잘 알고 그리고 제가 또 많은 보탬이 될 수 있는 공간이 이 가산 디지털 단지, 그리고 테헤란밸리, 그리고 판교, 동탄 테크노밸리 이런 곳들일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발이 먼저 가는 곳이 이 가산 디지털 단지였습니다. 이 가산 디지털 단지에 수만 명의 젊은 세대가 대한민국의 아이티 산업을 위해서 또 여러 가지 다른 미래 산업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요. 어, 이제 우리 미래는 과학기술 경쟁이라고 제가 이야기했습니다. 특히, 어, 나날이, 어, 발전해가는 중국과의 과학기술 경쟁에서 이겨내기 위해서는 이런 가산 디지털 단지, 그리고 또 판교 테크노밸리, 테헤란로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자기 일에 매진할 수 있도록 여러 규제를 혁파하고 지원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정책도 그 방향으로 많이 저희가 제안할 것이고, 어, 저희는 적어도, 어, 이번 선거가 보수와 진보, 그것도 낡은 보수와 낡은 진보의 대결이 아니라 결국 과거와 미래의 대결이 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많은 사람이 얘기하는 것처럼 뭐 보수와 진보로 뭉쳐 싸우자 뭐 이런 말 같은 거는 국민들이 지금 시점에서 가장 싫어하는 정치공학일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저는 과거와 미래의 선명한 대립을 추구하겠습니다. 만약 미래의 이야기를 하고 미래에 대한 지향점이 저와 일치하는 사람이 있다면은 오히려 그 사람이 보수인지 진보인지와 관계없이 저와의 대화 대상이고 협력 대상일 것이다, 이렇게 확언합니다. 예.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저 질문 있습니다.
예.
그 페이스북에도 언급을 하셨던데 그 이재명 아 직접 또 언급을 않고 좀 유력 후보들이 이제 에이아이 투자를 이제 언급을 하면서 좀, 어, 좀 거금을 투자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네. 음.
거기에 대해서 좀 비판을 하셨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후보님께서는 그러면 그 에이아이 산업 지금 계속 화두가 되고 있는데 어떻게 좀 준비를 하실 계획이십니까?
네. 에이아이의 기본은 민간에서 투자가 차-, 촉진되는 것이고, 제가 몇 번 얘기했지만, 어, 과거에는 우리가 관주도로 이렇게 뭔가를 산업을 일으키고 하는 것이 용이했던 것이 오십 년대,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이럴 때는 결국 군이나 아니면 관료 집단이 가장 엘리트 집단이었기 때문에 민간의 창의력을 압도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근데 지금은 이천 년대 들어서 민간의 창의력이 관료들의 생각을 압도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 민간의 창의력을 제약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하고, 그런 면에서 규제 혁파를 이야기하는 것이 중요하지, 지금 상황에서 백 조, 이백 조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어, 참 현학적이고 그 피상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이 오히려 이 산업에 대한 몰이해를 보여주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지금 시점에서 제가 한 가지 지적하자면요, 심지어 이번 선거에서 개정된 선거법으로 인해 가지고 에이아이를 활용한 영상 제작마저도 광범위하게 규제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과연 에이아이를 진흥하겠다는 생각이 어, 여야 공이 지금 말이 되는 것인지 이렇게 묻고 싶고요. 저는 민간의 창의력을 제약하지 않는 것이 어떤 돈을 투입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 그리고 이재명 대표가 이야기했던 무상 에이아이 정책이라는 것은 그냥 본인이 브랜드화한 무상 시리즈와 에이아이를 엮은 참 멍청한 발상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재원을 어떻게 조달할지 물어보면은 젠비디아 같은 얘기는 하고 있고, 저는 이게 완전히 하나의 사이클처럼 다람쥐 쳇바퀴 도는 멍청한 이야기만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어떻게 에이아이 비전을 보겠습니까? 저는 이재명 대표는 아까 제가 말했던 구문에서 단언코 미래를 향해 갈 수 없는 인물이다, 이렇게 단언하고요. 더 한심한 건 백 조 하겠다니까 이백 조로 받아 올린 사람입니다. 저는 이게 뭐 도박장도 아니고 경마장도 아니고 백 조 이야기하니까 난 이백 조 이런 이야기하는 거는 예전에 이명박, 정동영 뭐 이런 분들이 대선할 때 칠사칠 하니까 나는 팔 퍼센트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국민들에게 말장난했던 것과 비슷하다. 그래서 저는 이런 숫자 노름은 좀 그만했으면 좋겠다. 어차피 재원 마련 대책도 없고 전부 다 국채로 하겠다는 얘기일 것 같은데, 도대체 지금 대한민국의 재정 상황이 안 좋은 상황에서 국채로 선심 쓰겠다는 이야기를 하는 사람 누굽니까? 저는 이거야말로 정말 대한민국의 책임감이 없는 정치인이다 생각합니다. 또 질문 있으신가요? 네. 네.
그 공약으로 교육을 또 언급하신 적이 있더라고요.
예.
매체 인터뷰에서 공, 교육 공약은 좀 어떻게 보실 수 있을까요?
네. 저는 대한민국의 교육에서 특히 수학, 과학 같은 경우에는 집중적인 투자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희가 매번 아, 국제적인 학력평가 기준을 삼는 피사라든지 이런 것들 기준을 봐도 대한민국의 순위가 나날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에이아이를 진흥하고 과학기술 경쟁을 한다는 것은 무의미합니다. 지금까지 학생에게 낙인 찍기 않기 뭐 이런 교육적 목표를 내세우면서 실제로는 공부하지 않는 대한민국을 만들어놨습니다. 저는 단 한 가지 약속드릴 수 있는 건 뭐냐면은, 저는 이제 다시 대한민국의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에서 학생들이 공부하도록 만들겠습니다. 공부하는 대한민국, 그 안에서도 과학, 수학 분야에 대한 집중 교육을 실시하는 그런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이거 지금까지 무슨 교육이라는 것이 학생들 심기만 살피는 것도 아니고 공부를 시켜야지 되는 것이지, 지금 낙인 효과 이런 걸 얘기하면서 학생들이 자기가 어떤 위치인지도 모르게 만드는 이런 것들은 말 그대로 전국민 우민화 정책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저는 제가 대통령이 되면은 학습 강도를 높이는 정책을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대한민국이 국제적인 과학기술 경쟁에서 살아남을 유일한 방법이자 첫 번째 단추가 될 것입니다. 네.
아까 모두발언에서 그 미래지향적이 일치하는 방안은 협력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지금 나온 여야 후보들 중에 뭐 그런 분을 보시나요?
어, 적어도 최근에 이런 이재명, 한동훈 같은 아무것도 과학기술에 대한 이해가 없는 사람들이 말을 할 때마다 어, 역시 우리의 안철수 의원님께서 어, 아주 적절한 이런 지적과 이런 어, 이야기를 하시는 걸 보는데요. 저는 뭐 안철수 의원의 다른 정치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동의하지 않는 것도 많고 제가 비판도 많이 했지만, 이런 과학기술에 대한 안철수 의원의 전문성과 그리고 진정성 그리고 어, 용기 있는 발언들에 대해 가지고는 높게 평가합니다. 그래서 이런 주제에 대해서 안철수 의원과 논의하는 것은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자, 그러면 뭐 이제까지는 단일화, 뭐 연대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좀 선을 그어왔던 걸로 저희는 이해를 하고 있었는데 가능성을 열어둔 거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까?
네. 저는 뭐 정책적으로는 여러 대선 주자들이 비슷한 얘기를 하면은 국민들이 더 많은 관심을 갖기 때문에 지금 적어도 에이아이나 여러 과학기술에 대해서 사기성에 가까운 발언하는 사람들에서 공동 대응하자는 취지이지, 다른 정치적 일정이나 이런 것에 대해 가지고는 제가 이렇게 가볍게 제안할 상황도 아니고, 그리고 또 안철수 의원과 이런 부분에서는 이야기해 본 적도 없고 다른 분들과도 뭐 얘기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거는 아직까지 열어놓지만은 전혀 어떤 진전된 것이 있는 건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먼저 대화를 뭐 안철수 의원 언급하셨으니까 먼저 대화를 이렇게 제안하시거나 그럴 계획은 없나요?
뭐 앞으로도 안철수 의원이나 여러 주자들이 과학기술이나 미래에 대해서 하실 말씀이 많을 테니까요. 꼭 이런 에이아이 관련된 국한하지 않고 아까 말했던 교육이라든지 뭐 미래 비전에 대해 가지고 다양한 합치점들을 살펴가지고 그런 어, 요소가 있는 분이라면은 어, 한번 만나는 것까지도 검토해 보겠습니다. 근데 지금은 방금 제가 말씀드린 건 에이아이에 대한 국한된 이야기이기 때문에 조금은 시기상조라고 생각합니다.
아, 저 이게 정치권에서 계속 반복되는 얘기가 한덕수 총리 차출 논의인데 좀 실제로 좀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보시는지 어떻게 보세요?
예. 저는 한덕수 총리님한테 뭐 지금까지도 사석에서 이렇게 뵐 기회가 있을 때마다 뭐 통상에 대한 그분의 어, 전문성이라는 이런 것들 배우기 위한 노력을 많이 해왔습니다. 그런데 그와 별개로 이 대한민국에 존경받는 어, 전문가, 통상 전문가 그리고 관료로서 어, 존경받는 분이 정치에 뛰어드는 것은 또 하나의 큰 결단일 거라 생각합니다. 그 앞에 뭐 고건 총리라든지 아니면 반기문 어, 총장 같은 아주 훌륭하신 관료 출신 분들이 정치에 진입할 때 겪었던 어려움을 아마 한덕수 총리님께서도 익히 아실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